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면서 하늘위의교회 새벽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23장, 찬송가 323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323장입니다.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이 늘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이 늘 막으리까? 아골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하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아낌없이 드리리다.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으리다. 이름 없이 빚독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빚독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거룩한 날 허락하시고 주께 사랑하신 하늘을 귀한 성도들을 주의 정 가운데 불러주심에 감사합니다. 온맘 다해 주를 찬양하며 예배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저희 시간 하늘의 교회 가운데 임재하시고 하나님으로 영광 받으시며 교회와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위로와 평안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저희는 넘어지고 좌절하며 죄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보혈의 피로 저희 모든 죄를 사하시며 저를 사망의 생명으로 건지시고 성령 하나님, 이 시간 저희 가운데 임재하사 저희가 주 안에 거듭난 새로운 피조물 되어 왕같은 제사장으로 이 땅을 다스려가는 은혜의 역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땅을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전쟁과 기근과 재난의 소식이 속히 멈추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수 있는 은혜의 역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 세우신 교회들 가운데 은혜 더하시며 복음 전하기 위해서 세우시고 먼 곳에 보내신 선교사님들 가운데 은혜와 축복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선교지와 그 가정 가운데 함께 하시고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께서 나라 민족을 붙잡으심 있습니다. 저희 나라 민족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하나님의 북녘 땅을 기억하시고 남북이 하나 되고 통일되는 은혜의 역사 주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의 지도자들을 붙잡아주시며 이 땅의 가난하고 약한 사람들과 부하고 강한 자들 가운데 주님 은혜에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또한 이 땅 가운데 세우신 민족교회들 가운데 함께 하시고 하나님 교회로 부흥케 하여 주시옵소서. 나그네 된 자들을 기억하셔서 이주 여성들, 노동자들, 자유인들, 그들의 자녀들 가운데 은혜 더하여 주시고 주님 소외된 이웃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추운 날씨 길에서 노숙하는 분들과 독거노인들, 홀로 있는 청년들, 미혼모들 가운데 은혜 축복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의 교회를 붙잡으심 믿습니다. 저에게 예배, 찬양집회, 제자훈련, 전도와 치유사역 가운데 함께하시고 주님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교회가 기도하고 소망하는 모든 것들 가운데 함께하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를 기억하여 주셔서 영유아유치부, 아동부, 중고등부, 청년부가 부흥하는 은혜 역사 허락하시고 하나님 걸음걸음마다 함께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 가운데 함께하셔서 대중의 아기로부터 어린아이들, 청소년, 청년, 중년, 노년에 이르기까지 주님 축복하시고 인도하시며 하나님 생사화복을 주관하는 주께서 저희의 모든 삶의 문제 가운데 함께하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여 저희 배우자, 자녀, 부모, 형제 가운데 복을 주시고 저희 교회 성도들의 사업과 하나님 또한 직장, 학업 모든 일 가운데 은혜 더하시고 오늘 하루 눈동자처럼 지켜주시옵소서. 주께서 저희와 함께 하심 믿습니다. 참 좋으신 사랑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 저희 가운데 주신 말씀은 시편 61편 말씀과 잠언 15장 말씀입니다. 시편 61편 말씀과 잠언 15장 말씀을 제가 받도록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내 기도에 유의하소서. 내 마음이 약해질 때에 땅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오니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이심이니이다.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물며 내가 주의 날개 아래로 피하리이다. 주 하나님이여, 주께서 나의 소원을 들으시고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가 얻을 기업을 내게 주셨나이다. 주께서 왕에게 장수하게 하사 그의 나이가 여러 대에 미치게 하시리이다. 그가 영원히 하나님 앞에서 거주하리니 인자와 진리를 예비하사 그를 보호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며 매일 나의 소원을 이행하리이다. 아멘. 잠언 15장 말씀 제가 받도록 읽겠습니다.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거악한 말은 노를 격동하니이다. 지혜있는 자의 혀는 지식을 선히 베풀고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쏟느니라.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시니이라. 온순한 혀는 곧 생명나무이지만 패역한 혀는 마음을 상하게 하니이라. 아비의 훈계를 업신여기는 자는 미련한 자요 경계를 받는 자는 슬기를 얻을 자니라. 악인의 집에는 많은 보물이 있어도 악인의 소득은 고통이 되니이라. 지혜로운 자의 입술은 지식을 전파하여도 미련한 자의 마음은 정함이 없느니라. 악인의 제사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셔도 정직한 자의 기도는 그가 기뻐하시니이라. 악인의 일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셔도 공의를 따라가는 자는 그가 사랑하시니이라. 도를 배반하는 자는 엄한 징계를 받을 것이요 견책을 싫어하는 자는 죽을 것이니라. 소요가 아바돈도 여호와 앞에 드러나거든 하며 사람의 마음이리요. 거만한 자는 견책받기를 좋아하지 아니하며 지혜 있는 자에게로 가지도 아니하니이라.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하여도 마음의 근심은 심령을 상하게 하니이라. 명철한 자의 마음은 지식을 요구하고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즐기느니라. 고난받는 자는 그날이 다 험악하나 마음이 즐거운 자는 항상 잔치하니이라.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크게 부하고 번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채소를 먹으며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찐 소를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분을 쉽게 내는 자는 다툼을 일으켜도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시비를 그치게 하느니라. 게으른 자의 길은 가시 울타리 같으나 정직한 자의 길은 대로니라. 지혜로운 아들 아비를 즐겁게 하여도 미련한 자는 어미를 업신여기니이라. 무지한 자는 미련한 것을 즐거워하여도 명철한 자는 그 길을 바르게 하니이라. 인원이 없으면 경영이 무너지고 지략이 많으면 경영이 성립하니이라. 사람은 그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나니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 지혜로운 자는 위로 향한 생명길로 말미암음으로 그 아래에 있는 스올을 떠나게 되니이라. 여호와는 교만한 자의 집을 허시며 과부의 직위를 정하시니이라. 악한 꾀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선한 말은 정결하니라. 이익을 탐하는 자는 자기 집을 해롭게 하나 뇌물을 싫어하는 자는 살게 되니이라. 위인의 마음은 대답할 말을 깊이 생각하여도 악인의 입은 악을 쏟느니라. 여호와는 악인을 멀리하시고 위인의 기도를 들으시니이라. 눈이 밝은 것은 마음을 기쁘게 하고 좋은 기별은 뼈를 윤택하게 하니이라. 생명의 경계를 듣는 귀는 지혜로운 자 가운데에 있느니라. 훈계를 받기를 싫어하는 자는 자기 영혼을 경히 여김이라. 견책을 달게 받는 자는 지식을 얻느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지혜의 훈계라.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하나님께 사랑하신 하늘의 교회와 새벽기도 나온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함께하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하시고 은혜 허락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주를 경외하고 사랑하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는 교회와 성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잠언 15장 16절과 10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크게 부하고 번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채소를 먹으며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찐 소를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아멘. 우리가 주의 사랑 가운데 거하며 여호와를 경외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정말 우리 가정과 교회가 하나가 되고 화목할 수 있는 은혜를 주께서 우리 가운데 허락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행하고 여호와를 경외할 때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고 우리가 먼저 용서하고 사랑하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온전하게 되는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오직 우리의 마음을 주 가운데 온전하게 하시고 또 우리의 마음을 꺾고 주 가운데 주께서 나를 이기시고 또한 주께서 내 가운데 있는 모든 제약, 내 감정을 이길 수 있도록 주 가운데 기도할 수 있는 교회와 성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잠언 15장 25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는 교만한 자의 집을 허시며 과부의 직위를 정하시니이라. 29절에 보면 여호와는 악인을 멀리하시고 위인의 기도를 들으시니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32절과 33절 말씀에 보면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훈계받기를 싫어하는 자는 자기 영혼을 경히 여김이라. 견책을 달게 받는 자는 지식을 얻니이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지혜의 훈계라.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아멘. 우리가 마음을 교만하게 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더라도 우리의 마음을 굳게 하지 말고 완악하게 하지 않는 교회와 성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악을 떠나며 우리가 하나님 가운데 위롭게 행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훈계받기를 기뻐하고 여호와를 경외할 때 하나님 가운데 우리 가운데 온전함을 허락할 줄로 믿습니다. 지혜를 허락하시고 겸손하고 낮은 마음을 허락하셔서 우리가 사람들 가운데 높임받고 하나님 가운데 귀하게 여김받을 수 있는 교회와 성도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무엇보다 이 새벽 주님 말씀 가운데 우리가 귀를 기울이고 마음을 낮고 늘 마음을 겸손하게 하고 가난하게 하여서 하나님의 기뻐하심 받고 주 가운데 응답받을 수 있는 교회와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 마음을 우리가 굳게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고 늘 주를 찬양하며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때 주께서 우리 가운데 은혜 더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시편 61편 2절에서 다윗은 이렇게 찬양합니다. 내 마음이 약해질 때 땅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오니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아멘. 오늘 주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가 부르짖을 때 우리 가운데 은혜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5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주 하나님이여 주께서 나의 소원을 들으시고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가 얻을 기업을 내게 주셨나이다. 주께서 왕에게 장수하게 하사 그의 나이가 여러 대에 미치게 하시리이다. 그가 영원히 하나님 앞에 거주하리니 인자와 진리를 예비하사 그를 보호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며 매일 나의 서원을 이행하리이다 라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왕같은 제사장으로 주 앞에 서며 여호와를 경외하고 늘 근신하고 하나님 가운데 마음을 겸손히 하고 간구할 때 주께서 우리 가운데 은혜 더하여 주셔서 우리 삶을 붙들어 주시고 건강도 허락하시고 우리 삶 가운데 물질의 복도 주시며 우리가 쓸 것도 공급하여 주시고 모든 관계도 회복하여 주실 수 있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가운데 약속한 모든 것들도 지킬 수 있도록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 새벽 우리가 주 앞에 겸손히 간구하겠습니다. 주께서 우리의 마음을 붙드시고 우리 가운데 함께하도록 간구하며 기도하며 나아가는 교회와 성도가 되도록 함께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 우리를 깨워주시고 주의 종 가운데 불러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간구합니다. 주여 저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 생각, 우리 영혼, 육신을 잡아주사 주 앞에 거룩하고 온전히 서는 교회와 성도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돌보시고 치유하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은혜와 자비와 긍휼을 교회와 성도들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저 우리 가운데 은혜 더하시고 우리를 붙드시며 우리를 치유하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간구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여호와를 경외하고 근신하며 겸손하게 마음을 부드럽게 하고 주 앞에 내 간구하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우리를 보호하시고 치유하시고 돌보사 거룩하고 정결하게 서게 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교회와 성도되는 은혜의 역사를 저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기도할 때 예수님 십자가 보혈의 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도록 간구하겠습니다. 주님 십자가 보혈의 피로 우리를 씻어주시옵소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거룩하고 온전하게 세워주시옵소서. 주여 저희를 돌보시고 주여 저희를 치유하시며 거룩하고 온전하게 서는 교회와 성도들로 붙잡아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와 긍휼을 구합니다. 주님 저희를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기도할 때 성령 하나님의 임재를 간구하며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셔서 기도하고 소망하는 모든 것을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소원, 기도의 제목을 들으시고 저희가 주 앞에 거룩하고 온전히 서는 교회와 성도가 되도록 저희를 붙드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께서 가르치신 기도로 새벽 기도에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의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새벽 기도에 마치겠습니다. 각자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